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짜자 준비하라마.
북경온누리교회 꿈땅 친구들, 오늘도 함께 전심을 다해 하나님 예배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디에 있든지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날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만 진짜 하나뿐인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최고의 하나님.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을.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하나님만 진짜 하나뿐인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최고의 하나님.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구원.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님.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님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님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희를 살게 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고 더 열심히, 더 간절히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희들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행동했던 죄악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다고 마음속으로 불평하고 원망했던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의 모든 교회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이 올 수 있도록 속히 전염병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가 하나님만 진짜 하나님이심을 드러낼 수 있는 나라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힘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꿈땅 친구들 어느 곳에 있든지 진짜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주신 생명으로 저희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꿈땅 친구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 건강히 즐겁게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목사님하고 약속했던 것처럼 한 주간 동안 예배 준비 열심히 잘 했죠? 혹시 아직도 예배 준비가 부족한 친구들은 지금 잠깐 영상을 멈추고 깨끗한 옷을 입고 성경책을 준비하고 헌금을 준비해서 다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깐 영상을 멈추고 준비하세요.
네, 다 준비했으면 다 같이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ready go!
오늘은 그동안 준비했었던 비행기에서 낙하하는 훈련을 실시하겠다. 다들 알았나?
네!
자, 일 번 앞으로 준비됐나?
충성! 준비됐습니다.
낙하!
나가!
음, 낙하산이 잘 펴졌군. 자, 그럼 이 번 앞으로 준비됐나?
충성! 준비됐습니다! 아!
낙하!
아! 낙하산이 아니라 가방이 가지고 왔습니다!
어서 뛰어내려!
잘못 가지고 왔습니다! 나 어떡해!
뛰어내려!
뛰어내리면 죽습니다! 안 돼! 네, 지금 우리가 본 것처럼 낙하산을 많이 타본 경험이 있고 낙하산을 타고 자기가 원하는 곳에 정확하게 내릴 수 있는 실력이 있어도 낙하산을 준비하지 않으면 비행기에서 뛰어내릴 수 없어요. 요즘 우리가 함께 큐티하고 있는 신명기 말씀은 그동안 광야에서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가나안 땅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또 그 땅에 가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준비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이세요. 그러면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오늘 그 첫 번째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내가 너희 지파에서 현명하고 존경할 만한 지도자들을 데려다가 너희를 다스릴 우두머리로 세웠다. 천부장들, 백부장들, 오십부장들, 십부장들과 지파의 지도자들로 삼은 것이다. 신명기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지파의 전체 지도자는 모세이지만 모세 혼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것을 하나님이 원치 않으셨어요. 천부장은 천 명을 다스리고 백부장은 백 명을, 오십부장과 십부장은 각각 오십 명과 열 명을 다스리는 지도자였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세워서 모세를 도와서 함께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을 명령하셨어요. 이렇게 지도자들을 세우는 것으로 신명기 일 장 말씀이 시작해요. 하나님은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 많은 준비할 것들 중에서 먼저 사람을 세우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모세 혼자 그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스릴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을 세워야 되니까 아무나 내 마음에 드는 사람, 그 사람들을 세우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신명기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현명하고 통찰력 있고 존경할 만한 사람들을 너희 각 지파에서 뽑으라. 그러면 내가 그들로 너희를 다스리게 할 것이다. 현명한 것은 지혜로운 것이고 통찰력은 옳은 것은, 옳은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인데 하나님께서는 지혜롭고 분별력 있는 사람을 세워다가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는 지도자로 세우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려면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사람들을 세우는 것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만 준비하라고, 사람을 세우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어떤 친구들은 지금 한국에서 중국으로 들어올 수 없는 친구들도 있고 격리되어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또 교회도 못 오고 학교도 못 오고 갇혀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이렇게 지금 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우리가 중국에 들어오게 되고 또 학교에 갈 수 있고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 시기를 지금 우리는 준비해야 돼요. 어, 근데 목사님 나중에 예배 드릴 수 있을 때 그때 준비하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지금부터 준비하기 시작해야 돼요. 그러면 누가 준비해야 될까요? 선생님이 준비하면 될 것이고요. 목사님이 준비하면 될 것이고 또 엄마 아빠가 준비하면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비해야 될 사람은 바로 나예요. 다 목사님 따라합시다. 바로 나! 한 번만 더 따라하세요. 바로 나! 맞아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지금부터 준비하기 시작해야 돼요. 나는 아직 어리고 작지만 엄마, 아빠, 선생님, 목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함께 준비하기 시작해야 돼요. 다시 만날 친구들을 위해, 또 함께 돌아갈 학교를 위해, 함께 모여 예배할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서 지금부터 준비하기 시작해야 돼요. 그렇게 열심히 준비하면 다시 학교와 교회로 돌아가게 됐을 때, 또 친구들을 만나게 됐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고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흘려보내는 그런 일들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시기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흘려보낼 수 있는 친구들로 잘 준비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하나님 구체적으로 설명하시고 말씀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다 같이 일어나서 준비한 헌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립니다. 지금 이 작은 마음이 주로 인해 풍성하게 하소서. 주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립니다. 지금 이 작은 마음이 나의 모든 삶이 되게 하소서.
그러면 목사님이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고 어, 생명을, 생명이 살아나는 곳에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모든 친구들과 그들의 가정 위에 또 모든 복음을 위해 헌신하고 있는 모든 분들의 삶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예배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한 주 동안 건강히 잘 지내고요. 목사님과 함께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이파이브! 우! 친구들 안녕!
문간 옆에는
말씀으로 산다! 핑퐁 바이블! 레벨 일.
우, 는, 양, 다,
리, 다, 가, 서, 기, 기. 레벨 일.
우, 는, 양, 다, 그, 행, 여, 기, 길, 간, 늘, 보, 게, 는, 리, 두, 죄, 을, 에, 담, 시, 션, 다.
리, 다, 가, 서, 르, 하, 가, 제, 로, 거, 여, 와, 서, 우, 모, 에, 아, 그, 게, 당, 키, 도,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아멘. 북경 신기록. 레벨 이. 레벨 이.
우, 는, 영, 아, 그, 행, 여, 기, 길, 가, 늘, 보, 게, 는, 리, 두, 제, 을,
리, 다, 가, 서, 르, 하, 가, 제, 로, 거, 여, 와, 서, 우, 모, 예, 아, 그, 게. 도전 레벨 이.
이. 우, 는, 양, 다, 그, 행, 여, 기, 길, 갓, 늘, 호, 게, 는, 리.
리, 다, 가, 서, 르, 하, 가, 제, 로, 거, 여, 와, 서, 우, 예.
자, 다시 합니다.
도전 레벨 이.
우, 는, 양, 다, 그, 행, 여, 기, 길, 가, 늘, 호, 게, 는, 리, 두, 제, 을, 에, 당, 시, 셔, 다.
리, 다, 가, 서, 르, 하, 가, 제, 로, 거, 여, 와, 서, 우, 모, 예, 아, 그, 게, 당, 키, 도, 어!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아멘. 북경 신기록.
Congratulations and celebrate.
레벨 삼.
쓰리. 우, 는, 양, 다, 그, 행, 여, 기, 길, 가, 늘.
리, 다, 가, 서, 르, 하, 가, 제, 로, 거, 나 다시 다시.
레벨 쓰리. 우, 는, 양, 다, 서,
리, 하, 가, 레벨 삼.
우, 는, 양, 아, 그, 행, 여, 기, 길, 가, 늘, 호, 게, 는, 리, 두, 제, 을, 에, 게.
리, 다, 가, 서, 르, 하, 가, 제, 로, 거, 여, 와, 서, 우, 모, 예, 아, 그, 빙봉 바이블 북경 신기록에 도전하세요.